안녕하십니까. 이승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에 대해서 더 공부하겠습니다. 시편도 길어서 세 번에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편은 구편과 연결되는 알파벳이지만은 그래도 시편은 구편보다 좀 더 사회 고발의 성격이 더 강합니다. 그렇지만 시인은 모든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고 믿고 있습니다. 시편은 어찌하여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어찌하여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라마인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렇게 어, 하신 말씀 가운데서 나오듯이 라마, 어찌하여, 왜 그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일 절에서 이 절 왜 멀리 서 계십니까? 그렇게 제목을 붙일 수 있습니다. 왜 혹은 어찌하여라는 의문사로 시작하는 경우는 시편 이 편과 칠십사 편밖에 없습니다. 어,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 두 번째에는 어찌하여라는 말이 원문에 나오지 않습니다. 멀리 서 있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멀리 서 있다는 표현은 성경에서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구경꾼 같이 강 건너 불같이 보고 계시는 것 같다 그런 뜻이겠죠. 환난 때에 숨으십니까? 하나님이 숨는다. 도와주기 싫어서 도와줄 힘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이 숨는다 하는 말은 오십오 편 일 절에서도 다시 나타납니다. 마치 불의한 재판관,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그 재판관과 같이 하나님이 억울한 사람의 소송을 외면하는 것 같이 보인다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하나님 왜 그러실까요? 글쎄, 제가 생각하기에는 첫 번째로 우리를 연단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욥의 말과 같이 정금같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실 수 있고, 두 번째로 바울이 체험한 바대로 하나님 멀리 계신 것 같이 보이지만은 실제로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충분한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때가 아직 덜 무르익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성급해서 못 참아서 그런 것이 하나님께서는 멀리 서 계신 것도 아니고 도와주실 힘이 없는 것도 아닌 것이죠. 이 절은 교만하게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우리 번역에서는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근데 그 원문에서는 교만하게라는 말을 먼저 내세워가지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악인은 교만한 자세로 사냥꾼과 같이 의인이나 가련한 자를 추격합니다. 너희들이 도망가봐야 어디까지 가겠느냐 하는 식으로 악인, 여기서는 이제 외국 민족들과 동의어로 나오는데 악인들은 의인들을 공격합니다. 칼빈은 말하기를 교만은 모든 악의 어머니라 그랬습니다. 악인은 교만하기 때문에 가련한 자들을 잔인하게 핍박하는 것입니다. 잔인하게 핍박하면서도 그 사람에 대해서, 핍박받는 사람에 대해서 연민이나 불쌍하다는 생각이나 그런 생각이 전혀 안 드는 거죠. 저는 벌레와 같은 존재들이니까 밟아도 괜찮고 죽여도 괜찮다. 자기는 교만한 자세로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한다 그랬는데 그건 불을 붙인다는 뜻입니다. 원문에서 우리말에도 불이 나게 그런 말이 있는데 불이 나도록 그런 말이죠. 얼마나 심히 치는지 불이 날 정도로 추격하고 추적하는데 그렇게 무섭게 그렇게 잔인하게 인정사정 안 보고 어, 압박을 한다는 거죠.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그 말은 자기가 만든 함정에 빠지게 해달라고, 사냥꾼이 사냥당하게 해달라고 그런 말입니다. 베푼 꾀라고 하는 것은 좋은 번역이 아니고 고안해낸 악한 계획들이라는 뜻입니다. 악한 계획들, 그들이 생각해낸 악한 계획들, 사 절에도 나오는데 그 악한 계획들에 자기들이 빠지게 해달라고.
악인은 의인을 도간에 든 쥐라고 생각하고 교만하고 잔인하게 가련한 의인을 추격하고 잡으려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과정에서 스스로 만든 악한 계획들에, 그 함정들에 빠지게 해달라고 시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단은 삼 절에서 사 절인데, 사 절인데 악인은 하나님을 저주하며 멸시한다고 하는 제목을 붙일 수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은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마음의 욕심을 자랑한다 그런데 어, 원문의 뜻은 자랑 정도가 아니라 찬양한다고 하는 뜻입니다. 욕심이 신이죠. 그래서 그것을 어, 찬양하는 거죠. 그것이 우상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탐욕을 부리는 자, 그 말은 탐욕스러운 자, 그런 뜻이겠죠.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배반하여라고 번역한 것도 저주한다고 해야 맞습니다. 하나님을 싫어해도 보통 싫어하는 게 아니고 배반하는 정도가 아니라 저주한다고. 아예 하나님을 저주한다고. 철저하게 싫어하는 것입니다. 욥의 아내가 욥에게 그렇게 말하지요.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시오. 그때에 사용된 말이 여기에 나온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저주하고 또 멸시한다 그랬습니다. 사 절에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교만한 얼굴로 하는 말은 그의 코를 높이며 하는 뜻입니다. 원문에 그렇게 돼요. 코를 이렇게 높여가면서 말하는데 그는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않는다. 그게 아니고 그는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이렇게 코가 높으니까 하나님을 아예 찾지 않는다. 번역이 잘못된 것이죠. 그의 모든 사상에, 사상하는 것은 계획들이라는 뜻인데 잘못 번역됐죠. 그의 모든 계획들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악인은 코가 너무 커서 높아서 하나님이 아예 안 보인다. 그 시각장애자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의 모든 계획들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결정지으시고 완성하시는데 천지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계신데 자기는 벌레 정도밖에 안 되면서 하나님을 무시하니까 그런 사람들은 바보들이죠. 세 번째 문단은 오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악인은 언제나 잘 된다. 시인이 보기에 그렇다는 겁니다. 악인은 언제나 잘 된다. 오 절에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의 길 하는 그의 길들이라는 뜻인데 견고하고 하는 것은 형통하다 하는 뜻입니다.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 원문에는 그의 앞에서 높다. 그 사람의 눈높이에는 너무 높다. 그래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하는 건 원문이 없는 거지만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면전에서는 너무 높다. 원문이 그래 되는데 그래서 안 보인다는 뜻이죠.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멸시한다 하는 것은 원문에서는 콧방귀를 낀다 하는 뜻입니다. 악인이 잘 되는 경우는 의인들에게 많은 시험을 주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과 칠십삼 편에도 지혜시들인데 그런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삼십칠 편 일 절에 보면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칠십삼 편 이십이 절에는 악인이 잘 되는 문제 때문에 고민했던 자신이 부끄럽고 참 머리를 들 수 없다고, 그래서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입니다. 그런 말을 합니다. 지나고 보면은 하나님의 완벽한 섭리 가운데 있는데 그걸 모르고 자기가 시험에 들었으니까 자기는 짐승과 같다고. 하나님의 심판은 높습니다. 금방금방 임하지 않습니다. 악인은 근시, 근시 아니라서 눈앞에 것밖에 못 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보이죠. 아합도 이십이 년 동안이나 왕노릇하면서 온갖 나쁜 짓을 다 하고 선지자들을 잡아 죽이고 그렇게 했지만 하나님이 가만히 놔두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죽고 난 뒤에 그 아들 아하시야도 이 층에서 떨어져서 죽고 이 년 만에 이제 죽고 그, 그 다음 아들 여호람 오 년에 이르러서 예후 혁명이 일어나서 그때 비로소 이세벨도 죽이고 여호람도 죽이고 그 모든 친척들 부하들 다 깨끗하게 하나님이 씻어버립니다. 의인은 그 멀리 바라봐야 되지 근시안을 가지고 왜 하나님이 안 도우시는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육 절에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환난이라는 말은 역경, 어려운 일, 나쁜 일 그런 말이죠. 악인은, 악인은 자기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고, 대대로 자기 집안은 어려운 일 같은 것 안 만날 거라고 그렇게 자신한다는 거죠. 자기가 다 준비해 놓으면은 그럼 자기 후손들에게는 아무 일이 생기지 않는다. 자신 있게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칠 절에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이 거짓이란 말은 속임수들이란 말이고, 포악하는 것은 압박이라는 뜻이고, 잔해하는 것은 재앙이라는 뜻이고, 죄악하는 것은 해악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 부분을 인용해 가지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악인의 최대 무기는 혀입니다. 그게 가장 큰 해를 가져옵니다. 예수님은 어, 제사장들의 혀로 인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됐죠. 군중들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입으로 외쳤습니다. 그 입이 가장 큰 죄를 지은 거죠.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죄를 자기들과 자기 후손들에게 돌리라고 큰 소리를 쳤는데 실제로 그 후손들이 얼마나 큰 해를 입었습니까? 여기 악인도 그의 입에는 온갖 나쁜 것이 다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들이 입만 조심하면은 아마 반은 성공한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거기까지 하겠습니다.